한국에서는 목사 안수만 받았지 목회를 안 했는데 갑자기 목회를 하게 됐는데 교인들의 헌금으로 먹고 살잖아요. 그러면 돈 받으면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근데 교인들에게 내가 뭘 해줄까? 설교를 해야 되는데 저는 제가 믿을 수 없는 설교는 못 하겠어요. 아까 그 이야기 속의 주인공 목사님처럼 이 세상에 400만 명이 코로나로 희생됐고 빠이빠이 인사도 못했다. 그거는 나하고는 상관이 없고 나는 오늘도 잘 먹고 잘 산다. 이렇게 배짱 좋은 목사가 못 되고 나에게도 말이 되고 이민 생활을 하는 우리 교우들에게도 말이 되는 설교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기독교 목사님들이 쓴 설교집은 전부 다 X예요. 왜냐하면 기독교 목사님들이 쓴 설교 내용은 전부 다 하면 된다예요. 모세가 지팡이를 들었더니 홍해가 갈라졌다예요. 얼마나 멋있는 경험이에요. 저도 그런 경험 속에 살고 싶죠. 그런데 그런 설교를 할 수 없어서 반스 앤 노블스 서점에 가서 유대인 책을 보기 시작했어요. 유대인들은 달라요. 해도 안 된다예요. 그래서 수소문해서 히틀러의 수용소에서 이 죄수 번호의 문신이 남아있는 그런 유대인 부부가 있다라는 소문을 듣고 저희 교회에서 모셔왔어요. 저는 궁금했어요. 하나님 어디 있냐? 존 신학자는 그게 궁금하거든요. 하나님이 누구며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 그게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그분 데려다가 물어봤어요. 너 하나님 있냐? 뭐 하여튼 유대인 얘기 잔뜩 하고 다 끝난 다음에 하나님 믿냐? 하나님 어디 있느냐? 이 유대인이 두리번두리번 하더니 제 테이블 위에 성경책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저기 있대. 싫어? 그만둬. 하나님 알고 싶어? 저 책에 길이 있다. 그것대로 살면 되는 거야. 그래서 야, 이거 수상하다. 나 같으면 하나님이 없다 그러고 유대인들이 유대교로 이제 떠나야 되는데 히틀러 때에 유대인들이 600만 명이나 몰살당할 때 기적이 요만큼도 안 일어난 거예요.
홍해의 기적, 아브라함의 축복, 그런 거 하나도 안 일어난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없는 거잖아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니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하나님이라고요. 그러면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떠나야 되는데 저는 그게 궁금했던 거예요. 근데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에게 대해서 질문을 안 해요. 그럼 뭘 하느냐? 하나님이 나더러 어떻게 살라고 가르치느냐. 윤리적인 계율. 기독교인들이 알아듣는 쉬운 말로 하면 사람의 길. 히틀러처럼 짐승처럼 사는 길이 있고 사람처럼 사는 길이 있다. 사람이 되고 싶으냐? 성경에 있는 대로 살아라. 그런 거고, 그래서 유대인들 책을 계속 보게 되니까 유대인들이 뭘 발견했냐 그러면 고린도전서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연약함, 예수님이 연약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울의 고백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5절, 고린도전서 13장 4절. 어떤 성경에는 하나님이 전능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당신의 아들을 보냈다. 굉장히 잔인한 거죠. 많은 성경 구절이 그렇게 되는데 철저한 유대인이었던 바울은 굉장히 정직합니다. 하나님의 힘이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힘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연약함이, 연약한 예수님이 우리를 인간되게 하고 세상의 평화와 사랑을 심는 길이다. 그게 지금의 유대인들의 고백이에요. 기독교인들은 아직도 모세와 아브라함의 종교에 머물러 있어요. 신학교에서도 그렇게 가르쳐요. 구약은 예언이고 신약은 성취다. 그 필요 없는 거잖아요. 내용은, 가치관은 동일한 거잖아요. 구약은 세상하고 똑같아. 힘, 우두머리. 제가 시골에서 교회를 다녔는데 어느 장로님이 젊은이들을 위해서 늘 기도를 이렇게 하세요. 속꼬리가 되지 말고 닭대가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게 성경에 있는 말이에요. 우두머리. 근데 예수님은 섬기는 자의 즐거움. 예수님은 다른 길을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히틀러 덕분에 강자, 독점하는 것, 지배하는 것, 그런 옛 종교에서 떠나서 예수님의 길, 섬기는 자의 즐거움. 엄마가 애를 또 낳고 또 낳고 또 키우잖아요. 말썽꾸러기인데 계속 돌보잖아요. 누구를 위해서? 지가 좋으니까 하는 거지.
야속하긴 하지만, 나를 은혜를 모르는 내 새끼가 야속하긴 하지만 엄마는 그 기쁨을 아는 거예요. 얼마 전에 인터넷을 봤는데 시골에 어떤 할머니가 강아지를 등에 업고 밭일을 하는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그 강아지는 눈이 멀었기 때문에 이 할머니가 돌보지 않으면 생존이 불가능해요. 그 할머니가 강아지 때문에 그렇게 하는 줄 아세요? 당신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좋으니까, 이것이 거룩한 일이니까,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니까 그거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의 책을, 설교집을 많이 봤어요. 그걸 보면서 아하, 유대인들이 옛날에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님과 바울이 발견했던 그 전지전능한 하나님으로 패러다임이 바꾼 거예요. 틀이 바뀐 거예요. 모양이 바뀐 거예요. 기독교인들은 아직도 구약시대를 살고 있어요. 하면 된다라고 가르쳐요. 유대인들은 히틀러를 경험했기 때문에 하면 되기는 뭐가 돼요? 아무것도 안 돼요. 정의가 이긴다고요? 교회 안에서는 최소한 정의가 이기나요? 제가 감리교에서 쫓겨난 거는 그 무식한 친구들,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는 그 무식한 친구들 때문에 쫓겨난 건데 앞에서 정정당당하게 싸우는 게 아니에요. 뒤에서 비수로 찌르는 거예요. 그거를 원망하면 안 되죠. 세상은 본래 그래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그게 세상 살아가는 이치의 전부가 아니야. 다른 길이 있다. 구약의 아브라함, 야곱 보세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거기서 나왔잖아요. 하나님까지 속여서 이기는 야곱, 이스라엘. 근데 예수님의 길은 그런 건 아니죠. 섬기는 자의 기쁨, 죄인의 기쁨, 요즘 말로 하면 매국노와 함께 잔치하는 그 기쁨과 보람을 예수님은 아셨어요. 질적으로 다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달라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구약식으로 믿으면 나의 적들을 물리쳐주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바울의 패러다임, 유대인들이 히틀러 때문에 발견한 하나님, 코로나 때 아무런 기적도 일어나지 않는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이후에 기독교인들이 고백할 전능한 하나님, 이 두 개의 하나님은 달라요.
자연적인 기적은 저는 안 믿어요. 기적은 사랑의 기적, 인간적인 기적 그런 게 있는데 자연적인 기적은 자연 질서를 정지시키는 거예요. 태양이 굴러가다가 멈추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적 2번은 하나님의 차별성이에요. 고상한 말로는 인격신이라 그래요. 그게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죠. 똑같이 제사를 드리는데 농산물로 제사를 지내면 하나님이 안 받으시고 가축으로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면 받는다. 이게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예요. 두 형제가 각자 자기의 정성껏 산업의 결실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는데 한 사람 거는 받았고 한 사람은 안 받았다. 이게 문화의 잔재거든요. 한 사람은 농사를 짓고 한 사람은 목축을 하고 직업의 차이밖에 없는데 거기에는 아무런 단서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는 받았고 하나는 안 받았다. 그거를 어려운 말로 인격신이라 그래요. 기도하는 사람은 도둑놈이라도 계속 축복해주고 의로운 사람은 교회 안 다니면 축복을 안 해주고, 이게 코로나 시대는 무너진 거잖아요. 교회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와 이리 좋노라고 큰 소리 치면 코로나가 안 걸리고, 하나님을 욕하고 교회 문에 망치짓을 하는 사람들은 코로나가 걸려 죽고, 이렇게 차별하는 것을 어려운 말로 인격신이라 그래요. 정성이 어느 한도에 도달하면 하늘이 감읍한다. 이렇게 되면 인격신의 개념이 아니에요. 인간의 정성의 문제라고요. 그러나 신앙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차별대우한다. 이거를 어려운 말로 인격신이라 그래요. 내 맘이죠. 제가 집에 마당이 있을 때 참새들에게 물을 줬어요. 참새가 목말라 해서 물을 줬는데 머리 좋은 까마귀들이 날라오면 참새가 먹을 맑은 물이 흙탕물이 되고 아주 참새들이 못 먹을 만큼 지저분해져요. 그래서 제가 그물을 쳤어요. 참새는 들락날락 거리고 까마귀나 비둘기는 못 오도록 그물을 쳐놨어요. 그러고 요게 인격신 개념이야. 차별대우. 내가 이뻐하는 사람은 물을 먹고 내가 미워하는 동물은 물이 눈에 보여도 못 먹게 만드는, 이거를 차별성, 이거를 인격신이라 그래요. 신이 문제가 아니라 인격신의 개념이 문제라고요. 그래서 기적이 없다는 것도 아니에요. 기적은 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기적, 그것은 코로나 시대는 다 무너졌어요.
며칠 전에 유튜브를 봤는데 말레이시아는 이슬람 국가입니다. 동남아시아에 있는 적도지방에 있는 동남아시아라는 작은 나라가 있는데 거기는 아직도 왕이 다스려요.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먹을 것이 없어서 백기를 든 사람들이 생겨났어요. 코로나인데 항복하는 거예요. 먹을 것이 없다. 그래서 바깥에다가 백기를 걸었어요. 우리 굶어 죽게 생겼어. 굶어도 할 수 없지 뭐 이제는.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어요. 먹을 것을 비축해 놓은 부지런하는 사람들이 백기를 내건 집에다가 먹을 것을 갖다 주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저는 이런 기적은 지금도 살아있다고 믿어요. 그래서 저는 기적을 안 믿는 게 아니에요. 교회 나오는 사람은 코로나 안 걸리고 교회를 박해하는 사람은 코로나 걸려서 죽는다. 이런 차별적인 일, 이런 거를 안 믿을 뿐이에요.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로 돌아가서 이 코로나 시대가 지나가면 많은 변화가 올 텐데 주일 성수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것 차이가 없죠. 처음에는 주일 성수 몇 번만 안 하면 뭐가 박살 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장기화되면서 아니구나. 11조 안 하면 사업이 망할 줄 알았는데 이것도 아니구나. 옛날에 철석같이 믿었던 거는 다 XX예요. 유대인들이 히틀러를 통하여 경험했던 것을 지금 지구촌의 기독교인들이 짧은 시간 동안에 경험하고 있는 건데 생각을 안 하는 거죠. 왜냐하면 생각하면 교회 못 나가니까. 친구를 만나야 되고 그러니까 그냥 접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이 코로나가 끝나면 새로운 기독교는 저는 가능하고 이 기독교가 이 하나교회를 통하여 계속 전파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여기는 여건이 굉장히 좋아요. 인적 자원도 있어요. 미안하지만 여기는 돈도 있어. 열정도 있고 지식도 있고 돈도 있어요. 그게 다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개념, 이해를 유대인들에게 배울 수 있기를 바라는 거예요. 제가 한국에 가서 제 제자 목회자 부부를 만났고 그 부인이 장로교에서 신학을 많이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좀 물어봤어요. 저는 자나깨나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 얘기거든요. 하나님도 예수의 하나님을 저는 좋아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모세의 하나님, 그거는 이 시대에는 안 맞아요. 그래서 예수의 하나님을 좋아하는데 그 목회자 부인, 신학을 졸업한 그 목회자 부인 50이 아직 안 됐을 거예요. 예수 좀 믿으면 안 되냐? 목사 부인에게 하는 소리에 예수 좀 믿으면 안 되냐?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그거 왜 필요한데?
너무 이상하죠. 그래서 물어봤어요. 예수가 왜 필요하냐라는 당신의 질문의 의미가 뭐냐? 내가 하나님 믿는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는데 그러면 된 거 아니냐? 예수식이나 그거 왜 필요하냐 이게? 뭐 틀렸어요? 모자라는 게 있어요? 내가 죽을 때 예수의 피로 대속돼서 천당 간다. 이거는 물론 믿고, 그러니까 사모님이 됐죠. 그러니까 신학교를 나왔죠. 그거는 믿어. 그렇지만 일상생활 하는 데서 하나님 믿고 기도하고 응답받고 뭐가 더 필요한 게 있어요? 그게 지금의 기독교예요. 그거는 기독교가 아니죠. 모든 종교가 그런 거죠. 기독교는 예수님에게 기초를 두는 거죠. 바울 선생님이 발견한 게 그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의 비밀은 바울이 베드로와 야고보가 만난 예수님, 이 진짜 예수님이잖아요. 그 예수님과 내가 예수님이 승천한 다음 3년이나 5년 후에 사막 한가운데서 증인도 없는 상황에서 만났던 예수님이 동질이다라는 게 고린도전서 15장의 핵심이에요. 말이 안 되죠? 사도행전은 바울의 부활 체험이 가짜다라는 것을 주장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40일 후에 어떻게 돼요? 승천하잖아요. 마태복음에는 승천 안 해요. 여러분은 예수님은 당연히 승천했다고 생각하는데 교회마다 다 달라요. 이미 처음 교회가 그래요. 엄청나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바울이 베드로와 야고보 예수님을 만나긴 만났지만 예수님을 모른다. 그리고 내가 너희들의 신앙으로는 승천한 다음에 예수님을 만났지만 베드로가 만난 부활 주님과 내가 사막에서 증인 없이 만난 부활의 예수님은 동질이다. 이거를 제가 곽전태 감독한테 읽어주니까 에이씨, 성경이 틀렸네. 성경이 틀린 거예요? 틀렸죠. 왜냐하면 교회는 그렇게 안 가르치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 바울의 체험, 바울이 예수님을 다시 발견하게 됐는데 이 바울의 체험에서 기독교는 새로 설립될 수 있다고 봐요.
목회자가 신학적으로 자유로워야 되고 열심히 사셔야 되고 노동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 교회에 대하여 기대가 많이 있습니다. 이 코로나 이후에 어떻게 될지 몰라서 한국의 인터넷 사이트를 보면 많은 목사님들이 모여서 고민을 많이 해요. 그런데 문제의 핵심이 뭔지조차 몰라요. 사도신경 제일 첫머리를 예수님하고 연관시켜서 이해하는 것이 유일한 대안입니다. 바울이 그렇게 했고 히틀러를 만난 유대인들이 이미 그렇게 했어요. 예수라는 이름은 안 쓰지만 유대인들은 연약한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인간 나를 구원하는 길이다. 지금도 고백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환상 속에서 살아요. 모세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게 자꾸 길이라고 교회에서는 그렇게 가르쳐요. 그래서 구약의 가치관과 신약의 가치관의 차이를 기독교에서는 요만큼도 의식 못해요. 그래서 이 교회가 가지고 있는 시대적인 사명은 굉장히 큰데, 한 가지만 더, 이 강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장점 한 가지만 더 얘기 드리면, 원래 불교는 신 없는 종교였어요. 여러분 그런 얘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부처님은 신들이 많은 나라에서 태어났어요. 그런데 부처님은 신은 필요 없다고 가르쳐요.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가르침인데 기독교 신학자들이 이 이야기를 알게 되고 나서 기독교 신학자들이 충격을 먹었어요. 종교 그러면 하나님과의 모종의 관계인데 불교는 하나님 필요 없다고 가르치는 종교니 이거를 종교라 그래야 될지 그냥 세상의 이야기라 그래야 될지 모르겠다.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어요. 지금의 불교는 기독교와 똑같아. 기도하면 응답받는다 그거예요. 제가 개별적으로 만난 LA의 반야사라는 절이 있어요. 거기에 주지스님하고 제가 얘기를 해봤어요. 그 반야사 법당에 불상이 3개가 있는데 부처님 불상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비즈니스에 도움이 안 돼서 그렇게 하신 거지요? 그렇대. 부처님은 뭐예요? 버려라, 버려라, 버려라. 다른 불상들은 다 주는 거예요. 건강을 주고 천국을 주고 공부 잘하게 해주고 관세음보살 기도에 응답하고 다 주는 건데 부처님은 야 쓸데없는 짓 하지 마라. 다 버리라는 거예요. 미래의 기독교는 히틀러도 알고 코로나도 알아야 되는데 플러스 초기 불교의 지혜를 반드시 알아야 돼요. 이 여건, 이 조건을 다 갖춘 특별한 교회가 이 교회예요. 저는 강성도 목사님 개인에게 아부하려고 이 헛소리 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여건을 다 알고 있는 영국의 유일한 살아있는 조직신학자가 있는데 단 큐핏, 그 양반은 80 중반쯤 됐어요. 멀지 않아 세상을 떠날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기독교를 충분히 알고 원시 불교를 충분히 알고 인간에 대한 끝없는 애정을 가지고 있는 학자, 지구상에 몇 분 안 돼요. 여러분은 귀한 목사님과 함께 계신 줄을 아시고 이 시대적인 역사적인 사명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감사합니다.